어? 내가 형 닮은 거 할게.
뭐지?
내가
오버워치에서 나 닮은 거 찾으려면
노련한 전사에게 중요한 것은 기술이 아니라
벤처.
어?
굳건한 정신이다.
이- 이거, 이거 약간 형 닮았는데, 이거?
캐리코 정도?
어, 잘못했다, 이거. 쏟았다! 던졌다! 잘못 던졌다. 형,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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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겐지.
잘 잡았는데.
어, 조져버렸는데.
안녕, 안녕 준빈?
안녕, 어, 저건 뭐라고 해야 되냐? 안녕, 프로퍼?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오케이, let's go. 근데 프로퍼보다 희상이 낫지 않아?
아, 희상 못하잖아 라고 하면 되겠지?
근데 희상 요즘에 괜찮아.
더더더더더.
너도? 더! 난 더 해버려. 끝까지 참지 않아.
와, 지렸다 방금.
그랬다, 방금.
성면이 바로 알고 그래.
아나랑 교감 좀 해주고 나노를 받기 위해서.
나무까지 나무까지 좀 먹었다.
<laughs>
빡 열심히 했어.
어, 이게 된다고? 네.
어?
저 아나 잡으러 가실? 오리사님, 오리사님, 저랑 놀까요? 오리사님, 오리사, 이거, 오리사 괴롭힐 사람.
원래
오리사님, 당신에게 학폭을 가하겠습니다. 아니, 사실 안 미안한데?
걔 하이드야?
아?
그런데
야, 나 너무 못해 갑자기.
원래 그래.
이게 안 돼?
아, 못 먹었어.
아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자리야, 왜 이렇게 빨개? 야, 자리야, 왜 이렇게 빨개?
내가 다, 다 때리고 있거든.
미쳤나봐. 미친년아.
나도 한 대 때렸다잉.
야이. 어, 이거 암살자들밖에 없는데?
주방 하나 빠지고.
빼라 뒤로 뭐 빼라고.
어?
응? 안녕, 준빈?
이건, 이건 메이가 잘했는데.
아니다. 안녕, 페피?
맥스, 맥스. 아예, 맥스, 맥스.
페피, 페피.
아, 아니, 아니, 맥스, 맥스.
아니, 시그마 고트는 페피 아님?
아, 락, 락변이라 안 된 그런 거.
맥스가 아니라 리프가 아니야.
아, 오케이.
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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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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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네. 이 새끼 자꾸 암살시도 한 번씩 한다. <laughs>
아, 눈보라 개맛있겠다.
어, 싫었다.
미안해, 미안해, 하지마.
어?
야, 그냥, 야, 넌 접어라. 템을 다 됐네, 그냥. 맞아, 이게?
아니, 준빈 미안.
뭔가 이상한데. 아, 우리 라이프 위버였구나. 아, 뭔가 이상하다 했다. 어림없지 않아야. 그렇게 힐 주려고 하면 죽는다니까, 너?
야, 얘, 얘 너 왜 겐지 안 해? 너 왜 겐지 안 해?
얘 나한테 하도 좋은
뭐야, 우리 아나, 난, 내 나노 겐지 보고 감탄해가지고 아나 뺀 거야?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거 말고는 설명이 안 되는데?
아니.
아, 지랄. 되냐? 그거 안 돼.
아! 야, 이거 벽, 그 벽 타! 준빈 기환.
준빈 돌아왔다. 모이라 먼저 가나? 안녕하세요.
해리.
캐리는 내가 했는데.
마지막에 한 건 했다.
겐지 차이가 좀 심하긴 하다.
네?
<laughs>
뭐라고요? 엥?
엥?
이게,
맥크리차.
네?
이게 내, 이게 내가 아니, 이게, 이게,
아니, 잠시만요. 그렇게 몸을 비틀었는데 제가 아니라고요?
아.
아, 아.
아, 근데 여기서 내, 내 거 궁 잡히는 거잖아. 아니, 머리?
어. 와, 진짜 레전드.
아니, 이게.